적었어요. 또 왔구나.
마침 잘 됐다. 엄마가 은행 갔다 온다는 걸 깜빡해서.
Dance me to the end of love.
안녕하세요. 리코타 치즈 샐러드랑 복숭아 주스 하나 주세요.
복숭아 주스 같은 거.
지금 동두천, 동두천에 열차가
오른쪽에.
너무 볼품없다, 그치? 그래. 초보라서 그래, 그치?
응. 영상은
할 때 되면 잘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짠 거니까 힘들더라도 집중해서 해주세요. 유산소 운동도 가미되어 있으니까 체지방 빼시는 분들은 해주셔도 아주 좋을 겁니다. 도 훌륭해집니다. 엉덩이 운동에 입문하실 때는 맨몸으로 먼저 시작해서 천천히 자세를 익히면서 익히시고, 그 다음은 힙밴드로 하시고, 또 마지막은 무게를 더해서.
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폴로업 스트레칭 일 탄에 이어서 이 탄 하체편을 진행해보면 좋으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동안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음, 나이트 케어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일단은, 아, 첫 번째로 저는 이 코스알엑스 오리지널 클리어 패드, 이거를 진짜 한 오 년 정도 사용을 했어요. 이게 이제, 어, 그 세안을 하고 나서, 어, 닦아주면서 각질을 제거해주는 그런 패드 같은 건데, 아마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이거를, 어, 사용할 때는 사실 크게 뭔가 각질이 제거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이렇게 때마침 다 떨어져서 이제 며칠 못 쓰고 뭐 그럴 때 보면은 조금 피부 같은 게 약간 오돌토돌해진다고 해야 되나요? 음, 그래서 다시 또 구매 안 하려고 하다가도 다시 사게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는 밀키 모이스처 젤리 스킨이라고 돼 있는데 어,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유튜버 다영님이 만든 스킨이에요. 제가 유튜버 그 다영님을 진짜 좋아하고 어, 거의 제가 제일 처음으로 구독한 그런 유튜버인데 그분이 이제 만든 스킨인데 뭐 만드는 과정부터 되게 잘 공유를 해주셔서 뭔가 믿음이 갔고 이게 약간 제형이 콧물 스킨 제형이에요. 그래서 너무 가볍지 않게 어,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리치해서 이렇게 여름에 못 쓸 정도다 이런 느낌도 아니고 적당하게 수분을 잘 공급해주는 것 같아서 이거를 쓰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한 네다섯 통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것도 다영님 추천템인데 이거는 이제 안티에이징 세럼 프리메라 프라임 리커버리 더블 캡슐 세럼이라는 겁니다. 이제 이것도 어, 저처럼 이제 수분이 부족한 지성분들이시거나 아무리 지성이지만 이제 나이가 있어서 좀 안티에이징 케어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이거를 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리치하지도 않고 어, 그렇다고 해서 가볍지만은 않아서 좀 쫀쫀하게 좀 잘 이제 뭔가 그런 안티에이징 케어를 해줄 것 같은 그런 제품인데 가격대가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즘 좀 새로 쓰고 있는 건데 요즘 달바가 진짜 막 여러 유튜버 분들이 광고도 많이 하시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달바, 어, 화이트 트러플 슬리핑 팩, 어, 워터풀 슬리핑 팩인데 이거는 이제 씻어낼 필요 없이 그냥 이제 자기 전에 발라주는 그런 슬리핑 팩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 유튜버분 말대로 하면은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뭐 에스테틱 갔다 온 것처럼 그렇게 막 피부가 엄청 조-, 좋아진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는 잘 모르겠고 이게 저한테는 약간 이게 뭔가 모공을 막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서 뭐가 살짝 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어, 뭐 피부 상태가 좋을 때 쓰면은 음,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다시 구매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마스크팩을 그냥 시트 마스크팩을, 시트 마스크팩을 좋아하는 편이어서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laughs> 이제 보타닉, 원래 이게 보타닉 힐 보호라는 브랜드였는데 올리브영에서 나온 거. 근데 이거는 이제 이름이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바이오힐 보호로. 근데 예전에 샀는데 원 플러스 원이어가지고 아이크림이 이렇게 빨리빨리 줄어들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쓰고 있는데 그냥 무난합니다. 저는 아이크림은 그냥 아무거나 싼 거 사서 쓰고 있어요. 약간 양심상 안 바르면 좀 불안하니까 쓰고 있는 게 아이크림이고, 이것도 제가 이것도 한 오 년 정도 쓴 거거든요. 음, 이건 어퓨 마데카소사이드 크림인데 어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유명해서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투 엑스라고 해서 진정 성분이 두 배가 됐다 이렇게 해서 새로 이제 리뉴얼돼서 나온 건데 요거는 진짜 말 그대로 순하고 엄청 무난해요. 음, 그리고 대용량인데 이제 인터넷에서 사면은 가격이 진짜 많이 저렴해서 이게 거의 하나에 만 원 초반대? 이래서 저는 어, 이렇게 비싼 크림을 사게 되면은 좀 찔끔찔끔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냥 무난하면서도 나에게 잘 맞는 싼 크림을 사서 그냥 퍽퍽 많이 바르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거를 한 오 년 정도 지금 진짜 몇십 통 비운 것 같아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서 저처럼 이제 지성인데 그래도 너무 가벼운 크림 안 쓰고 싶으시다 할 때는 요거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뷰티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냥 재미로 해본 나이트 케어 루틴이었습니다. 뿅!
이제 자자.